누구부터 빠르게 남들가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고 어? 플레 사를 찍은 다음에 아니 다이아 사를 찍은 다음에 오늘 이번 주대로 다이아 2를 가고 그 다음에 다음 주대로 마스터를 가면은 푸대를 찍먹할 가능성이 살짝 있는데 그게 지금 가능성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좀 힘들어요. 말 많이 해봤어요 한 번. 왜, 왜 혼자 저기 있어? Over there, I bathed in the blue box. <laughs> <laughs> Damage upon me, okay. just need a eat. Pick me up. Enemy, enemy is right here. The ring is. Over 야! 2대1인데 그거를! 디코에 올린 그 2주년 축카 영상 유튜브에 제가 나옵니다 여러분 저를 찾아오세요 제가 2살 된거 축하해 에이펙스 이렇게 하거든? 아까 본 사람들이 있을 거야 아까 방송에서 틀고 소리질렀어 너무 너무 그랬어 About time mm -hmm. we got ourselves a fight. Oh, oh, you know, I saw someone, and I don't think they're selling cookies. 아, 이럴수개고 아, 이라 아, 아, 이라스 개프. 아, 이라스 개 이게 뭐다? 옥테인이다. 바로 자리 벌리니까 이 친구들 아주 놀래가지고 그냥 다 두들겨 맞았죠? 에바 속도는 조금 빨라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확하게 체감은 안 가요. 안 와요. 자, 아... 근처에 다섯 분들라고이 자식들아 이거갖고소름까 MBL에 네, 단발에서만 영향 줘요. 보여 드림. 그래서 제가 플랜 라인 3배율 이번에 계속 팔았잖아요. 이번에 시즌 7 전에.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

엠이빌이 이제 원거리에서 찔끔찔끔하게 좋지. 상대 그러니까 앰빌 같은 경우에는 두발소모서한대쏙 맞추면은 상대방 쉴드 셀두개 써야 되거든요. 그게 이득인 거예요. 엠빌은 그게 좋은 거야. 요지이 하나 써야 되죠 황금 가봉. 황금 가봉. We've got trouble! Fatter, <gunshot> Faster! batter! I really fire. Fire. <laughs> Ten seconds. Ring <inaudible> Best keep your wits about here.

아, 타미 좀 하고 싶은데 봐. 어, 어, 리 w e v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플랫 좋다고 할때 연습을 하셨어야죠. 예. 어, 나셀 없긴 했는데 얘가 인서클이거든. 여기 수레 탄드롬 오면 조지니까 이거 좀 관리해 주면서 얘네 앞으로 푸쉬해 줄 생각해야 돼요. 여기 오른쪽에 아까 뛰어간 애가 돌아갔나? 돌아갈 길 있나? 안 돌아갔을 텐데? 아, 아까 치킨 먹은 엔딩 근데 몰라요 아까랑은 좀 달라 얘네가 3명이거든 앞에 이게 황금 탄창이면은 드 배터리 먹으면서 바로 푸시가 될수 있는데 얘가 혼잔가봐 근데 또 혼잔줄 알고 갔다가 또 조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Hey, we got bad guys over there! Ring's closing. I like pushing limits as much as the next guy, but we gotta go. 좋았다, 그지. 다이아 사러 갑시다. You are the Apex Champions. 음, 감동적이야. 우리 호라이즌이 군각을 오지게 잘 보네.